예, 문병호 의원입니다. 이 시간에는 최재성 의원의 정치 행태에 불신을 느끼고 분노하는 남양주의 더불어민주당 당원들께서 집단 탈당하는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정치개혁위원회 공동대표신 박한기 위원 대표님 외에
80.
480명의 당원들이 집단 탈당을 하는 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한기 위원장님.
예. 저도 정치권에서 10여 년 넘게 활동을 하면서 그 당원 입당 원서는 받아봤지만 이번처럼 집단적으로 탈당 원서를 받아보기는 탈당원을 받아보기는 처음입니다. 이런 참담한 정치 현실을 보면서 더구나 이번 최재성 의원의 호남팔이라고 하는 그러한 옳지 못한 언어 형태에 대해서 분노하면서 또 최재성 의원이 그동안 남양주에서 어떤 정치 형태를 보여왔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고발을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기자회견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재성 의원은 지난 1월 8일 실버위원회 오찬에서 행한 발언에서 호남의 탈당 의원들이 자기 주장과 이해가 관철되지 않는다고 뛰쳐나가 호남의 틈새를 가지고 호남팔이를 한다고 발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고발한 문병호 의원의 기자회견 내용을 보면서 남양주에 살고 있는 호남 향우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는 바입니다. 온갖 핍박과 서러움 속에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야당 명맥을 유지해온 호남의 숭고한 정신을 호남팔이로 규정하고 비하한 최재성 의원을 비판하면서 그동안 최재성 의원이 자신의 지역구인 남양주에서 어떻게 호남팔이 정치 형태를 보여왔는지를 고발하고자 합니다. 최재성 의원은 그동안 국회의원 선거 때만 되면 호남에 기대서 표를 구걸하고 선거가 끝나면 호남을 홀대하고 멀리하는 정치 형태를 통해 지난 지방자치선거에서 자신의 지역구에서는 호남인은 시의원 도의원을 한 명도 당선시키지 않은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최재성 의원은 응답하라. 호남인을 당선시키지 않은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면 응답하라.
둘째, 지난 지방선거를 통해서 호남 향우회 분위기가 불리하다고 돌아간다고 판단되자 최재성 의원을 지지하는 향우 몇 명이 동원되어 또 다른 호남 향우회가 결성되는 분파적이고 파괴적인 호남 향우회는 아픔을 겪었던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최재성 의원은 응답하라. 남양주 호남 향우회를 분파적이고 파괴적으로 이끄는데 자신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최재성 의원은 응답하라. 셋째, 호남인의 정치 형태를 누구나 호남인이면 받아주고 자격이 부족한 사람도 호남에 기대기만 하면은 당선시켜준다는 느낌을 주게 함으로써 호남인을 의식이 부족한 사람, 자질이 부족한 사람, 정치적 사고가 부족한 사람이라는 편견을 갖게 하고 호남 비하 발언을 한 최재성 의원을 성토합니다. 최재성 의원은 응답하라. 호남을 폄하하는 발언의 진위가 무엇인지 최재성 의원은 응답하라. 넷째, 오늘의 야당의 분당 사태는 친노그룹과 친문그룹 그리고 486으로 분류되는 운동권 세력의 독선적이고 폐쇄적인 리더십이 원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최재성 의원은 응답하라. 오늘의 분당 사태에 대해 친문그룹으로 분류되는 최재성 의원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최재성 의원은 응답하라. 최재성 의원의 정치 형태를 보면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더 이상의 정치적 희망을 찾을 수 없다고 판단하기에 남양주 더불어민주당 당원 500명은 동반 탈당하고자 합니다. 2016년 1월 11일 남양주 정치개혁위원회 일동, 남양주 호남향우회 연합회, 남양주 호남향우회 화도 마석향우회, 남양주 호남향우회 호평평회향우회, 남양주 호남향우회 금곡향우회 일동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참고로 여기 480명 탈당 신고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